아,
아, 나 이거 어떻게 숨어?
나 너 쫓아오랬지?
예.
쫓아갈게.
어, 어,
어, 어.
이쪽, 이쪽. 님, 여기서 2단 점프해서 앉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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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여기, 여기.
헐, 거기 어떻게 가?
2단 점프, 2단 점프.
어, 여기 있어야지.
앉기. 그렇지. 호민, 호민.
야, 이거 절대 못 찾잖아.
아니요, 아니요. 여기 아는 사람은 알기 때문에.
여기 있어요.
만약에 아는 사람이 온다면 저희는 죽은 목숨입니다.
이렇게 있을래.
누님! 고정, 고정, 고정.
아, 했음.
오케이, 오케이.
일부러 여기 있는 거임.
Good, good.
오, 길 쩐다.
하느님 들키지 않게 해주세요.
오.
뭐야 이거? 나 유령 씌었어. 아, 나 또 씌었어 유령.
나도 아까 계속 유령한테 씌웠음.
죄송해요. 살려주세요. 내가 잘못했어요. 다 내 잘못이죠.
누님, 우리 보고 지나간다.
응.
한 번만 용서를 바랄게요. 하, 나는 일찜해다. 날 따라오자. 아무도 없을 거다.
저거 누굴까?
죄송해요.
궁금하다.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누님! 누님!
씨.
누님! 누님! 어디 가셨습니까, 누님?
죽었어요.
누님, 저도 죽은 목숨인 것 같은데 제가 그냥 가네?
못 오는 것 같은데?
아니요, 왔다가 그냥 갔습니다.
그냥 갔으니까?
소다야, 약간 벽에 붙어, 약간 벽,
그냥 갔습니다. 왜 튀어나왔었어?
오, 야, 이분도 되게 자연스럽게 숨었다.
아이고.
정글 라인? 정글 라이온?
와, 쩐다, 이거.
오리 이 사람들, 저는,
어, 다들 잘 숨었네. 근데 이분은 좀 티나게 숨었다. 다봉 엄마님.
우리 춤춥시다.
아니야. 꽤 잘 숨었는데, 이 정도면? 무덤 같지 않아?
아, 큰가?
이제 슬슬 활동한다.
괜찮아. Incoming.
깡소다 싸댕긴다.
<laughs> 아이, 개꿀!
소다형 계시.
아, 헐,
아, 이걸.
개꿀! 개꿀!
더 잘 어울림.
한 30초 나가야겠다.
아.
아무도 안 오네. 근데 여기 맵이 넓긴 넓다.
맵이 너무 넓어서 길을 모르겠다.
오케이, let's go. 잠시만, 유령씨? 잠시만요, 유령씨.
상타 주제.
다봉엄마님 죽겠다.
얘는 왜 맨날 지붕 위에 있는 거지?
님 걸린 것 같은데.
아, 다봉엄마님 도망쳐요. 어, 아.
야, 니 어떻게 그렇게 잘 날아댕겨?
에? 저 팀포 1, 2년 한 게 아니니까.
아니, 이거 더블 점프 가능하다니까?
아니, 아는데 저렇게 안 돼.
부드럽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밥 먹고 왔습니다.
나이스.
이번에 잡는다.
아, 뒤 봐봐. 우와.
<laughs> 이거 누구야?
누님 죽됨.
이거,
고양이 고기 좋아하니?
맛불꽃 좀 그렇거든요.
Let's burn.
내 기타 연주 들려줄게.
내가 보여주지.
내 거임, 얘들아, 손.
저 정도냐?
징징징징징징징.
이 지징, 징, 지징.
와, 니 거 멋있네. 그러니까 그런 의미로 불 받아라.
아. 오이, 가메가메 하!
우와,
뒤에서도.
이상한 애다.
가메가메 하!
빠.
이상한 애다.
앙!
꼭!
너냐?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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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헤!
뭐지?
야, 정말, 정말 튀어나와 있었다.
뭐 하는 사람인데 벌써 죽어?
그게 말이다.
아, 무서워.
어, 안녕하세요?
야호.
꺼지세요.
<laughs> 꺼지세요래.
어, 너니?
어.
잘가.
지붕을 못 올라가네.
저 표지판도 뭔가 수상한데? 이게?
아, 못 참겠다.
너지? 아닌가? 그렇다면 너냐? 너구나. 너군.
어,
이 자식.
찾았다.
어,
<laughs>
오, 누님.
지푸라기 주제.
예?
<laughs> 오.
메렉.
또, 아닌가?
아! 아! 아, 멍 때리고 있었는데, 아.
야, 한 명 더 있다, 한 명.
음.
오호.
이 분위기 시작.
이거 어디지? 체력 회복하는 거?
<laughs>
무슨 사람 왜 죽냐?
아, 차 채우는데 어딨어?
여기.
가운데.
못 찾겠다, 깨꼬리.
와, 쩐다, 와.
님들 어디? 힌트.
아, 하이, 구령.
다들 요령에 되게 많이 붙어 있네요.
어? 뭐라고? 다시, 다시.
되게 많이 지나다니네.
뭔가 지켜보고 있어.
몇 번 돌아다니는 거야?
예, 지켜보고 있어.
어디 숨어 있는 거지? 어서 오세요.
안 알려.
어딘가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
어딨지?
<laughs>
와, 걔 간 떨리겠다, 와.
어디?
누구 남았어?
아, 왜 움직여?
야, 나무다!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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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어, 저기다. 내 이 자식!
찾았다.
야, 죽여, 죽여, 죽여. 이길 수 있다.
아,
예!
왜 움직여?
예!
아, 바본가 봐.
왜 움직여?
<laughs> 아, 바본가 봐.
어, 안 돼!
와, 우리 팀 개망했어. 이거 어떻게 이겨?
야, 우리 대망했어! 야, 우리 이거 말하자, 진짜.
아, 망했다.
야, 우리 이거 말해주자, 이거.
아니, 이건 개망했어.
어떡해요, 님들.
어떻게 이겨?
에이, 너무하잖아.
에바지, 이거는 무슨.
왜요, 왜요?
아니, 세 개가 다 망했어, 그냥.
그냥, 세 명이 그냥 쌍망했어. 저걸 뭐 어쩌라고.
나무 같은 거야?
야, 이거 다 똑같은 데 숨는다.
나무 같은 게 아니라 그냥 나무야, 세 명이.
<laughs> 삼나무, 삼나무?
삼나무, 삼지창인 줄. 진짜, 그래도 숨을 곳 찾는다, 다 막. <laughs>
아, 오늘 도끼로 나무 한번 찍어봐야겠다, 오늘. 아.
안 돼.
오늘 도끼로 나무 찍어야지, 오늘. 나무 찍으러 가야지.
아, 짜증나.
나무 찍으러
아, 나
개망.
가야지.
퍼버리겠다. <laughs> 퍼블 당했어.
진짜 어떻게 저 따위로 나오지?
아, 너무 차다. 너무 차다.
길냥아, 너 어색해.
진짜?
아, 유령씨.
아, 아니다, 아니다, 괜찮다.
진짜 어떻게 나와도 저렇게 세 명이 똑같이 나와?
그니까.
나무가 세 명이야.
아! 아! 아!
어, 깡소다 괜찮은데?
Fire! Fire! Fire!
너 그 자리 꿀 빤다?
어, 유령 왔다.
아, 누구세요? 누구세요?
길냥이 불 붙었어.
누구세요? 누구세요?
어?
아, 이엔.
어? 어?
<laughs> 뭐가 엉엉이요.
안 돼, 소다형 도망쳐.
살 수 있다, 살 수 있다, 살 수 있다.
HP, HP, HP. Nice.
어, 나 걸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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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아!
아, 2단 점프.
와.
아, 나 점프 걸렸다.
아, 2단 점프 삑사리.
야, 나무 죽었다.
아니야, 이거 팀 포트리스고, 어, 나무 걸려서 날아댕겨.
헤일 서버 아니에요. 숨바꼭질 서버예요.
레일 서버는 한 명을 다굴하는 거고요. 이거는 숨바꼭질 서버입니다.
이분이 총으로 다 잡으면 되잖아. 1대6 그거.
1대6?
오리님 파이팅.
이분 가진 건 막대기밖에 없는데.
어? 진짜?
나머지는 다 기본총, 기본 권총이야.
그거 어떻게 봐?
<coughs> F키.
아.
대가리 날리세요.
괜찮아. 이 사람
아씨, 나무였다는 게 짜증나. 나도 호박 같은 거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 사람 은근 잘 숨었어. 그래도.
은근히 잘 숨었다. 사람 한 3명 지나갔다.
음.
3명이 뭐야? 한 100명은 지나갔네.
에이,
헤헤헤.
그건 좀 아닌 듯.
저기요.
죽겠다.
어? 아, 안 돼! 파이어, 파이어.
아니, 총으로 쏘면서.
차라리 총을 쏘지.
모르시는 듯.
아유.
아.
근데 이거 막 아이템 같은 거 나오잖아.
아!
네.
어떻게 쓰는 거임?
아!
오!
그 ESC 누르셔서
야, 개 좋다, 화동이.
우리도 망한다.
아이템 누르시면 됩니다.
나는 안 걸린다. 난 절대 안 걸린다.
어?
야, 화동이 개쩐다.
ESC 눌러서 아이템 눌러서 캐릭터 들어가서 착용하시면 됩니다.
화동아, 나랑 같이 가자.
어.
나랑 같이 가면 안 돼?
저 나무다. 저 나무다.
아, 개망했다, 와.
가자, 나무 다 쳐다 날어.
아, 어디 숨을 데도 없어, 이거는.
하지마.
아, 화동이 진짜 안 좋대.
야, 우리 벌초하러 가자.
그래.
누나 팀포2지?
<clears throat> 응.
어.
팀포 1은 전설의 게임입니다.
님들.
없죠.
우리 팀 우주선 3명임.
우주 3명? UFO 3명?
기다려라. 다 잡아줄 테니.
저 스폰에 100% 한 명 겹쳐있다.
어, 앞에 나무 웃긴다. 뭐야, 이 나무 왜 이렇게 빨라?
스폰에 겹쳐있는 놈. 안녕! 안녕! 그럴 줄 알았어. 난 내 놈을 예측하고 있었지.
아, 나무 놓쳤어. 나무 왜 이렇게 빨라?
나무 스프린트 키스.
그니까.
야, 이거 누구냐? 존나 못생겼다.
UFO 너무.
진짜.
<laughs> 아나.
존나 못생겼다. 야, 안녕하세요.
아, 진짜, 진짜 말하는 건데 화동이 진짜 안 죽는다. <laughs> 진짜 맹세코 화동이 안 죽어.
근데 내가 불 많이 붙였는데 왜
<laughs>
안녕하세요. 쿼드라킬 강수입니다.
진짜 맹세코 화동이 안 죽어.
화덕이 어디 숨어 있을까?
왜 뭔데? 힌트 좀 봐.
아, 개쩐다, 와.
진짜 개쩔지 않아요?
아, 쩐다. 못 잡겠다, 저거는.
저건 그냥 못 잡아.
그냥 다 불 지져보면 돼.
어, 지져봐라. 아,
거기 사람 막 많이 지나다녀?
언니, 저 워터 크리포펑님 강퇴 좀 해주면 안 돼?
어떻게 강퇴?
아니, 그니까, 방송 강퇴.
아, 됐어, 이미. 채팅창 봤지만, 채팅창 봤지만, 난 하지
내가 했지롱.
저분 아까부터 힌트라고 힌트라고 하면서 알려줘, 다.
않겠어.
아, 그래? 보고 할까?
<laughs> 아, 근데 님들 왜 이래 빨리 죽어? 왜 1분이나 남음?
난 안 쏘겠어. 뭔지 봐버렸기 때문에.
이거 같긴 한데 이걸 쏴볼까?
빵. 아니네.
뚜뚜뚜뚜.
여기 있던 거 어디 갔지?
도망.
해체였는데 어디 갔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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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laughs> 왜 뭐 했는데?
야!
아, 개웃겨.
저기 있다.
어, 뭐야 이거?
<laughs> 진짜 웃겨.
놈을 쫓아!
헐, 폭탄 있는 거였어?
어쩔 수 없어서.
나이스!
아,
헐, 폭탄 있는 건 겁나 사해 싸보지도 않았는데.
찌개가 보이는데.
아니,
아, 짜증나.
<laughs>
근데 누가 싸가지고.
그니까.
또 이거야.
안소나 이번에 좋네. 난 뭐야, 이거?
모름.
어, 맵 다음에 바뀌는구나. 아, 저렇게 뜨는구나. 처음 봤어.
나도.
어, 거기 어떻게 올라가?
리스폰 자리 어디더라? 가서 약 올리고 올라 그래. 블루팀 리스폰 어디죠?
<laughs> 시간 다 됐음.
아이씨, 결국 못 찾았네.
나 이제 폭탄 달린 호박도 자꾸 싸봐야 될 것 같아.
<laughs> 그러다 이제 체력 없어서 죽지.
어,
UFO님 뭐 하는 거임? 오, 감쪽 같은데? 뒤로 더 들어가지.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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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dic.
깡소다 졸라 부자연스럽게 있다.
누님, 나 화면 멈췄음.
얘 병신가 봐.
어?
화면 멈췄음.
폭탄 호박인데 그냥 돌진해.
아, 그대로 가시겠구먼. 어? <laughs> 왜 내가 죽죠?
Fire, fire, fire. 죽었네.
오리님 되게 이상한 데 붙어 계시는데.
메렉.
공중에 있어.
메렉.
넌 또 왜 거기 있는 거야?
혹시 안 들킬까 하고.
나 깔았는데 어떻게 해?
어, 깔면 돼요. 다 깔았어? 로그인하고 들어오면 돼.
어, 어떻게 들어가는데?
일단 팀포 키고, 어, 닉네임 뭔데?
너, 그 닉네임 뭐야, 닉네임.
스팀 아이디 말하면 되는 거야?
어,
잠깐만.
팀에 네가 지정해놓은 닉네임인가? 아이디인가?
지정을 안 해놨을 것 같은데, 쟤?
봤지? 봤지? 봤지?
아이디 만들 때 이렇게 했는데?
봤지?
어, 나 컴퓨터 뭐, 아, 됐다. 검색하기.
아싸료. 나 안 들킨다.
지정 안 하면 이건가?
안 뜨는데, 이거 검색하니까.
응.
그럼 이건 거 같은데? 이거 같아.
룰룰룰룰룰.
아, 그거 맞네.
어, 나도 그거 떴음. 근데 다른 사람인 줄.
어, 나도. 갔어, 친추?
오리님 이상한 자리에 있어.
안 왔는데?
나도. 나 들킴, 나 들킴! 우와, 우와.
안 왔다.
아, 여기 왔다, 왔다. 문자로 왔네. 새로운
분량이
받아,
초대가 두 건이 왔대.
불붙었네.
받아.
나 죽음, 나 잠깐만, 나, 아이씨!
그러고 친추 받았는 사람 거로, 뭐지?
아니, 잠깐만.
같이 참가하기로 오면 돼.
새로운 초대가 두 건 왔습니다. 클릭했는데 안 가죠? 뭐, 아무것도 변화가 없어. 빡치네.
팀포트리스 2 공짜예요.
팀포 공짜예요.
너가 안 받았어.
이 사람, 총알 없어서 어떡하려고.
너가 강목 쳐서 한번 친추 걸어봐.
잠만. 아, 덥다.
드디어 다 깔았어.
왜, 누구야?
고양이 구이.
혼연일체.
<laughs> 안녕하세요.
쫀득님 재밌죠?
예.
아, 뭐야.
저게 뭐야?
사람 여러 명이었어?
도끼지?
나 자꾸 바뀌는데?
아, 의심스러워서 폭탄 저거 쏘게 됨.
제대로 해요.
네, 안 움직이죠, 이제. 안 움직여 보이죠?
예, 예, 예. <laughs> 아, 예.
됐다, 됐다. 완벽하다.
걸었어?
어, 히읗 한자요.
걸었어, 리버야?
잠깐만, 잠깐만. 수락하는 거 찾았어.
아, 폭탄 자꾸 쏴보고 싶어.
그니까.
왜 안 쏘는 건 수락이 안 돼. <clears throat>
어, 어,
아싸. 화덕이 잡음.
초대 보냈어.
어?
아! 리버 거 초대받다가.
여기, 여기.
뭐야, 이거.
어, 됐다. 불러오는 중이야.
뭐야, 어떻게 올라왔어?
아씨, 나 피 없어서 죽었다.
나 이거 안 올라와지던데.
님들, 아까 깡소다 있던데. 깡소다 니 위에. 어.
여기?
아, 소다양 잘 가.
써갖고 움직였는데 아무도 나 안 봤어. <laughs> 뭐지?
다들 눈이 리신.
강목 누나 불 질러지지 않았어?
어, 나 불도 질러지고 움직이기까지 했어. <laughs> 내 바로 앞에까지 다 갔는데,
다들 그냥 가?
언니였어. <laughs> 언니가 내 앞에서 쏟아 죽었어.
<laughs> 어. 피가 없어서.
언니 뒤에 움직여, 언니 뒤까지 갔거든? 근데 언니가 나 못 보고 어디서 쏘는 거야. 그래갖고 그 자리 그대로 앉아있었지, 지금.
리버 수락됐어?
아, 어디야.
어,
같이 하기로 타고 들어와요.
들어가고 있어.
예이.
뭐 지도 받기를 원하는데 아니요 해야겠다.
아니요.
어디, 무작위로 들어가면 되나?
이거 그냥 다,
그냥 아무 데나 가셈.
리버님 왔다.
어, 너 블루니? 널 잡아주갔어.
무작위 눌렀는데 이렇게 됐어. 어떻게 들어가노?
아, 우리 팀이네.
아,
널 잡아주갔어.
기다려야 돼. 이 판 끝날 때까지.
어, 내 앞에 웬 상자가 움직이는데?
아, 게임 소리 너무 크다.
아, 다 어딨어?
와, 요번 거 쩐다, 요번 판.
<laughs>
이번 판은 우리 팀 피 왜 전부 다 왜 이리 없음?
하도 맞아서. <laughs>
다 어딨음?
형,
어디 있을까?
5초 남아서 말해주는 건데 스폰 지역에 박스 하나 계속 있었음. 아, 그 피 채우는데.
뻥치지 마, 그럴 리 없어.
피 채우는 곳에 상자 계속 움직이고 있었음.
혹시 이거?
어, 바뀌었다.
네, 히읗 한자는 컴퓨터에만 있어요. 복사하셔야 될 텐데. 그거 모바일로 방송국 들어가서 복사해야 됨.
어, 맵 바뀐다.
그거 되게 특수 이모티콘 어플.
그런 것도 있음?
진짜.
그렇군. 아, 이거 진짜 재밌는 것 같다.
릴러랭.
Reloading.
이번에 맵 바뀌는 건가?
응.
아,
왜 이렇게
오,
팀도 바뀌지 않아?
느려?
원래 느려.
됐다.
오래 걸려, 너무.
Blue red.
잠시만, 저 응답 없음 떴어요. <laughs> 아, 됐다.
나도.
풀렸다.
Blue로 모일까? 레드로 모여야지, 나는.
Blue, blue go go.
어, 레드가 숨는 팀이야. 그것만 알아도.
왜 나는 못 들어왔지?
아, 들어왔어.
나도.
한 명밖에 없네? 자라테 한 병?
너무, 너무 오래 걸려.
저기요, 왜,
어, 강목이다.
다 저쪽에 있네.
강목아, 여기 봐. 불 질러 죽였어.
이 사람 왜 이렇게 못생겼어?
그러게, 되게 등치가. 내 손에 맥주병 들고 있는 거야?
<laughs>
야, 술 줘!
아, 쫀득님이구나.
뭐야, 팀포 튕겼어.
야, 그거 어떡해?
내 거 있어야 돼.
아니, 트름하네.
표지판 태워라.
나 술병밖에 없네, 근데?
징징징징징징. 우와, 맵 신기하게 생겼다.
아, 딱 들어오니까 게임 시작했어. 이미 마음에 든다. 떨어져 죽을 것 같아.
아,
아니, 너무 어려운데?
맵이 너무, 체력 채우는 데가 너무 공개적이다. 탁 트인 게 좋네. 블루팀 어디 있는지 볼 수 있고.
맵이 무섭게 생겼다.
볼품없이 고통스럽게 죽음.
허, 하나 떨어짐.
나이스.
저기, 왜 우리 팀 다 사라지죠?
강목이 혼자 남은 거임?
아니, 아니.
들어왔다.
강목이도 그쪽 팀이야.
아따, 우리 팀이지.
나 혼자 이쪽 팀인데? 아니다, 리버도 여기 있다. 죽어라, 초코맛 두유. 난 총을 쓰고 싶다.
근데 어떻게 하는 거임?
하다 보면 알아요.
아, 선풍기 좀, 씨. 자꾸 여기를 돌리고 끄지, 그냥.
아, 몸으로 밀어보면 돼요? 어,
아, 몸으로 밀려? 이게?
밀린대.
찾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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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아, 걸림! 아, 누가 저딴 팀 말해줌? 짜증남!
나무, 나무, 나무. 나무 덩이, 나무 덩이.
쫀득님한테 나 들킴. 아, 씨.
나무 덩이, 나무, 저기다, 저기다. 야, 일로 와.
Hello, hello, 쫀득님은 컨트롤이 나쁘니까 저를 못 잡을 거임.
아, 나 총이 없어.
뭘?
아, 사망. 아, 총이 없어, 총이.
하, 잡을 테면 잡아봐라.
글로와.
다 쫓아온다. 떨어져, 이 거머리들아! 더러운, 뭐, 표지판이었네.
얘 어디로 사라졌지?
모르겠지? 모를 거야. 모른다! 진짜 모른다!
어?
뭐 어디 갔지?
그냥 숨었는데. 나 여기 있는데! 나 여기 있는데! 타임, 타임, 타임! 나 여기 있는데!
어? 어디? 헐. 표지판이었어?
뭐야?
헐, 아,
뭐야, 이거.
아싸, 개쩐다, 나.
짜증나. 뭐야, 이런 거.
나 개쩐다.
님 모임?
<laughs>
아, 뒤에 있는 저건가? 아닌데, 이건가?
예. 조그만 거야.
뭐야, 이 무덤 같은 거.
<laughs> 같이 붙어 다니죠, 세 명. 같이 붙어.
어, 그럼 될 듯.
세트로, 세트로.
세트, 세트, 세트. 네 명인데?
어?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잡는 사람 많아?
아니야, 이거 근데 되게 어려워.
안소님 딱 서고 우리가 주변에 하나씩.
이제 우리가 20초 있다 움직일 수 있거든. 막 사물로 변신했단 말이야. 그거 그냥 죽이면 돼.
어,
방금 뭐 지나갔어. 깡통, 깡통, 깡통.
잠깐만, 잠깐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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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도망가, 도망가.
깡통?
깡통 있어, 깡통.
깡통?
<laughs> 죄송,
깡통 있어.
야, 잣된다, 잣된다.
죄송합니다.
저 왼쪽 아래로 막
저 때문에.
나무도 하나 있다.
지나갔어.
나무도 하나 있다. 저 앞에 나무 하나 있다.
아, 나 때문에 걸림.
왼쪽이 쏘는 거야?
어, 왼쪽에 쏘는 거.
근데 나 왜 이렇게 느린 거 같아, 이속? 나 이속 개 느려.
나 때문에 다 걸렸어.
저거 참 부자연스러운데요.
아, 나 때문에 다 걸렸어.
잠깐만, 나 타임. 나 타임 컨트롤 안 좋아서 떨어짐.
아, 이거 이속 너무 느린데?
아니, 아, 불 쏘면서 점프하는데, 아씨. 잘못해서 날아가가지고.
아씨, 나 때문에 우리 팀 뭔지 다 걸렸어.
이거 총 안 쏴지는데?
싸짐.
리버님 직업 잘못 고른 것 같은데?
1, 2, 3, 4로 바꿀 수 있고. 1 누른 다음에 왼쪽 클릭 한번 해야 총 바뀌는데.
리버님 그거 했음, 직업을. 베타 큰 거.
왜 헤비했어?
파이로로 바꾸고 오세요.
어떻게 바꿈?
쉼표.
이따 다음 게임 때.
어, 아.
게임 끝나면은 쉼표 누르면 바꿀 수 있음.
뭐요?
어, 화덕이 위치, 어, 잘 숨은 건가?
저 개무서움 사람들 자꾸 지나감.
<laughs> 그니까.
저 총 맞았는데도 그냥 가만히 있으니까 모름.
나 총 맞았다가 가면서 숨었거든? 아, 근데 모른다? <laughs> 그냥 가다가 그냥 박혀서 숨었는데 몰라.
야, 지금 화덕이 앞에 세 명이 보여.
총은 내가 쐈는데?
화덕이 앞에 세 명이 <laughs> 보인다고.
<laughs>
총은 내가 쐈는데?
쫀득님은 어디 숨어 있는 거야?
어디지?
야, 되게 잘 보인다.
와, 다들 진짜 잘 숨었다.
나 요거 총 맞아서 그냥 아무데나 그냥 가다가 숨은 거야.
강모가 넌 뭐야? 아, 진짜?
어, 총 맞아갖고 어떻게 하면서 그냥 가다가 그냥 딱 그냥 박혔거든?
너 지금 껴있는데?
근데
아니, 강목이는
아, 어디야?
모르 그냥 가.
껴있어, 심지어. 한쪽이 살짝 껴있는데.
아까 안소 누나 깡통이었어. 깡통.
어, 뭐야, 이거.
님.
깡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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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통!
아.
나이스!
흑, 내 사격 솜씨 좀 좋죠.
아, 역시 리버신.
어, 이거 뭐야?
아, 미키쌤! 님 뭐한 짓임?
아, 맞고 죽이지!
<laughs>
아, 맞고 죽이지! 아, 나이스!
님 뭐한 짓임? 왜 길을 막음?
<laughs>
아, 나 이거 계속 해야겠다. 존나 잘 쏘네. 이 몇 명 남은 거임?
가운데 가면
우리 두 명.
두 명.
참, 저기, UFO처럼 생긴 거. 왜, 와, 다시, 거기, 오케이.
아, 저 못 찾는다, 진짜.
거기 가면
할로님 저거 못 찾는다, 진짜.
어, 할로님 못 찾을 듯.
30초에 한 번씩 참.
나는 딱 찾을 것 같은데?
근데 강목이도 찾을 것 같은데 왜 못 찾지 다? 할로님 돌아다녀. 어, 강목이도 돌아다니네.
어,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반가워요. <laughs>
어렵다, 이거.
이렇게 귀여워.
아, 할론 에바야.
리버야 재밌지? 니는 이제 숨으면 오른쪽 왼쪽 클릭하면 멈춰져.
아, 망했다.
고정돼.
왼쪽 클릭하면 멈춰진다고?
아.
어.